닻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서진이 전주의 미래를 알리는 대형 기공 축제의 중심 무대에 서며 왜 이 자리에 가장 잘 어울리는 인물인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11일 열리는 전주 관광타워 복합사업 기공 비전 페스타의 피날레 축하 콘서트 무대에 올라 전주의 새로운 도약을 응원합니다. 이번 행사는 전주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 비전을 시민과 공유하는 뜻깊은 자리로 행정과 기업, 시민이 함께 만드는 공동 비전을 강조하는 행사입니다. 이러한 취지에 박서진이 선택된 이유는 분명합니다. 박서진은 장구의 신이라는 상징성과 함께 무대에서 에너지와 진정성을 동시에 전달하는 가수로 세대와 지역을 잇는 힘을 갖춘 인물입니다. 단순한 축하 공연이 아니라 지역의 변화와 도약을 함께 응원하는 무대이기에 박서진의 밝고 힘있는 무대는 전주의 미래 메시지와 자연스럽게 맞닿아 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사랑받아온 박서진의 존재는 행사 자체의 의미를 넓히고 시민들에게 희망과 활력을 전하는 역할을 합니다. 중요한 도시 비전 행사에 박서진이 선택됐다는 점은 그가 가진 이미지와 영향력이 공공성과 상징성을 모두 충족하기 때문으로 느껴집니다. 구독, 좋아요, 멤버십 가입을 통해 박서진 홍보에 힘을 실어주세요.